안녕하세요, 쥬프트티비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양구에 있는 봉화산으로 백패킹을 나왔는데요. 양구군 구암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수림 펜션 방향으로 올라가면 이런 알림판이 나오면서 봉화산 들머리가 시작되는데요. 올라가면서 산행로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럼 봉화산 백패킹 시작해 볼게요. 지금 산행로는 눈이 한번 오긴 했는데요. 그렇게 많이 온 눈이 아니기 때문에 햇볕이 안 드는 데만 군데군데 예, 눈이 좀 쌓여 있고, 그 외에는 산행길이 예, 눈이 다 녹아 가지고요. 올라가기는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 봉화산은 예, 인근에 군부대가 있기 때문에 공휴일과 주말을 제외하고는요, 사격훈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일 때는 절대 산행을 하시면 안 되고요. 혹시라도 공휴일이나 주말에 오실 때에도 팻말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하셔서 사격훈련이 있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예, 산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정상으로 가는 길이 한 일 점 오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요. 예, 계속해서 지금 눈이 군데군데 예, 조금씩 쌓여 있고요. 이렇게 산행길을 걷는 데에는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는데요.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laughs> 산행로에는 그동안 추위가 계속돼서 그런지 아직 눈들이 미처 녹질 않았어요. 지금 계속 봉화산 정상을 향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 간간히 깔따기 코스도 좀 나오고요. 예, 그런 대로 산행로는 예, 그렇게 어려운 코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는요. <laughs> 예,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 모르겠지만요. 예, 지금 또 바로 앞에 또 급경사 <laughs> 깔따기가 또 나오고 있는데요. 예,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봉화산 정상으로 올라오는 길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예, 오늘은 예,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절이에요. <laughs> 성탄절 백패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성탄절에 봉화산 정상 하고 있습니다. 정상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바람이 막 세게 불어오고 있는데요. 한번 정상으로 한 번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예. 아.
Won't you coming out of the snow and cold? We've got it nice and warm.
예, 처음에 고암리 주차장에서 예, 산행을 시작해 가지고요. 예, 수림 펜션 요 들머리에서 조금 지나면 펜션이 나오거든요. 여길 지나서 현재 현 위치 예, 구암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우측으로 올라가면은 봉화산 정상이 나오고요. 예, 좌측으로 이동을 하면 국토 정중앙 삼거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예, 저희는 요 구암 삼거리 요 현 지점에서 예, 봉화산 정상까지 한번 예, 한 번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봉화산 정상 방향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정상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예, 기온이 더 차지고요. 바람도 많이 불면서 예, 귀도 많이 시렵고 기온이 점점 네, 어, 어, 와우, 예, 미끄러졌어요. 예, 이게 정상 부근에 이렇게 눈이 좀 많이 쌓여 있, 있어서 산행로가 상당히 미끄럽네요. 오늘 뭐 아이젠을 안 가져오긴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산행로에 눈들이 더 많이 안 녹아가지고 산행로 바닥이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아, 아, 예, 예, 정상 능선이 좀 눈앞에 보이고 있는데요. 예, 조금만 올라가면 예, 정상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 아, 다 왔어. 좀만 힘내. 정상, 정상이 보이고 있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아, 뭘 다 했다니까 뭐 손들 흔들어. 어? 아직 다 안 왔는데. <laughs> 가, 얼른 가. <laughs> 아, 도착! 봉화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와, 전망이 정말 끝내주네요. 예, 드디어 봉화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 오! <laughs> 어, 저희가 들머리에 시작할 때 해발 고도가 육백 고지라고 얘기했는데 올라와서 보니까 팔백칠십오 미터네요. 예, 팔백 고지가 되네요. 예, 봉화산 정상에 도착을 하니까 예, 양구군과 또 수양호와 그리고 여러 산맥들이 굽이굽이 펼쳐져 있습니다. 예, 지금 뭐 봉수대도 바로 눈앞에 보이고 있고요. 이곳의 전경이, 아, 정말 여기는 팔백칠십오 미터 고지답게 여러 산맥들이 굽이굽이 펼쳐져 있는 거 보니까 정말 장관이네요. 이렇게 양구군의 봉화산이 이렇게 멋지게 펼쳐지고 있는지는 정말 몰랐습니다. 네, 이 봉화산 정상에는 지금 자리가 좀 너무나 협소하고, 예, 너무나 좀 평평한 그런 구간들이 없다 보니까 박지로 삼을 만한 그런 자리가 없어요. 한 이백 미터 정도만 이동을 하면 예, 눈앞에 평평한 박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좀 눈으로 덮여 있어서 뭐 어떤 곳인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좀 헬기장, 헬기장인 것 같아요. 예, 그쪽으로 이동해서 예, 오늘 박지를 한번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m sneaking down the stairs to where our tree is at, to see what Santa Claus has brought. There's a red and green parcel, the label reads Marcel. I wonder if it's what I thought. Oh, it's Christmas Day. Christmas.
네, 여기 헬기장 이 평평한 이 박지에다가 눈을 좀 밟아서 골라놨으니까요. 여기다가 한번 텐트를 한번 쳐볼게요. 지금 너무나 춥기 때문에 시간도 이제 다섯 시가 다 돼가고 등산객들도 이제 더 이상 올라오지 않을 것 같으니까요. 이 자리에다가 한번 텐트부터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헬기장의 텐트 피칭이 다 끝났습니다. 이 정상 헬기장 바닥에다가 아직은 눈이 덜 녹아 가지고요. 바닥은 눈으로다가 다 덮여 있는데요. 예, 이 자리를 좀 평평하게 눈을 다져서 이렇게 박지를 구축했습니다. 아, 지금 이제 시간이 다섯 시가 넘고 여섯 시가 되어 가면서 이제 봉화산 정상에는 서서히 어둠이 내려앉고 있습니다. 양구군 시내에도 하나하나 불빛이 들어오고 있고요. 어두워지니까 바람이 조금은 잦아들긴 했으나 기온이 점점점 예, 급감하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상당히 추워지고 있어요. 지금 이산 온도계가 지금 없는데 지금 그 영하 십오 도 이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laughs> 예, 이 자리에다 텐트 구축했고요. 이제 좀 올라오느라 산행하느라 또 힘들었고, 예, 텐트 구축도 끝났으니까 들어가서 예, 뭐 좀 먹고 시간을 좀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텐트로 들어갈게요. 아, 이제 좀 텐트 안에도 좀 정리 좀 했고요. 뭐 침낭 다 준비해놨고 에어매트 불고, 예, 지금 점심도 못 먹고 올라와 가지고요. 가지고 온 이 홍어회, 홍어회 하고요. 또 이거, 이거 가져왔잖아요. 이거, 요거 한잔 하려고 또 준비해놨습니다. 돌려주세요. 자, 막걸리는 이렇게 살살 돌려줘야지 터지지 않고 잘 따집니다. 아, 그만 돌려. 예, 어지러워. <laughs> 따. 그래도 막걸리는 안 얼었다. 어?
오늘은 안 얼었네.
와, 무류지는 꽝꽝 얼었는데 다행히 막걸리는 안 얼었어요. 자, 올라오느냐고 고생했어요. 네, 짠. 한잔 할게요. 아, 정신이 번쩍 나네. 자, 홍어회 한번 먹어볼게요. 자, 홍어, 홍어회 어떤 맛인지. 요것도 편의점에서 사갖고 왔는데요. <laughs> 자, 먹어볼게요. 홍어회. 오도독 오도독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우, 맛있습니다. 새콤하고 오도독 오도독 식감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먹을만 합니다. 요즘 편의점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봉화산 정상의 달빛도 환하게 비춰주고 있으니까 이 정상 헬기장도 예, 이렇게 그렇게 컴컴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랜턴 없이도 이렇게 다닐 수 있을 만큼 예, 좀 환한 것 같습니다. 양구군의 이 야경들 좀 보세요. 야, 산 팔백 고지 이 정상에서 이런 야경이 펼쳐진다는 게 참, 야, 이렇게 야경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늦은 시간이 돼가지고 기온이 완전 이제 영하 이십 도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바람도 좀 발 불고 있고요. 예, 텐트도 꽝꽝 얼고 이 바닥에 눈으로 쌓여 있어가지고 바닥에 냉기도 올라오고 이제 상황은 상당히 열악한데, 예, 그래도 한번 오늘 밤을 좀 잘 보내봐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지금 시간이 이제 한, 저희가 아까 올라오자마자 막걸리 한 잔 먹고 <laughs> 막걸리 한 잔 먹으니까 그냥 피로감이 갑자기 몰려와 가지고요. 침낭에 들어가서 한 1시간 정도 잤어요. <laughs> 한 시간 자고 일어나니까 좀 개운한 게 몸도 좀 어느 정도 예, 컨디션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아까 올라오다 보니까 안에 옷이 좀 젖어 있어서 그 상태로 텐트를 쳤더니 어, 좀 몸이 좀 으실으실 춥더라고요. 좀 저체온증이 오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젖은 옷 벗고 예, 패딩으로 바, 바꿔 입고 예, 침낭 속에 들어가가지고 핫팩 터트리고 있었더니 예, 좀 컨디션이 제대로 돌아왔습니다. 이 겨울산은 진짜 이런 게 무서운 것 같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예, 여러분 이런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서 진짜 이런 저체온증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물론 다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순간이야, 한순간.
예, 순간 저체온증 팍 떨어집니다. 컨디션이. 예, 그럴 땐 얼른 젖은 옷 벗고 핫팩 터트려갖고 패딩 입고 침낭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laughs> 예, 좀 몸이 좀 어느 정도 컨디션이 되찾아가지고요. 이제 저녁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예, 먹은 거라고 막걸리하고 홍어에 몇 점밖에 없어가지고요. 가지고 온 저녁 좀 간단하게 갖고 왔거든요. 이거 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가져왔어요. 생수하고요. 핫앤쿡, 예, 라면에 밥, 예, 따뜻하게 국물하고 라면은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요. 그리고 또 쌀국수, 예, 우리 안찌기 쌀국수 드셔야 되고요. <laughs> 네, 순대, 예, 순대, 순대 가져오고, 또 오늘 요거 이슬이가 또 빠질 수 없죠. 이슬이도 하나 챙겨 갖고 왔습니다. 어우, 한증막이야, 한증막. <laughs> 바로 핫앤쿡, 바로쿡. 여기다가 이제 순대를 데우고 있거든요. 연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문 좀 열어놔야 될 것 같아요. 와. 예, 소주 한잔 할게요. 아, 날이 추우니까 소주 한잔 해서 몸을 좀, 체온을 좀 높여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마셔.
아,
음,
추우니까 술이 그냥 막, 술이 아니라 물같이 들어갑니다. 아,
물 마시는 것 같아.
자,
한번 드셔보세요.
네, 라면에 밥 먹어볼게요.
잘 데워졌어?
어우, 먹어봐.
음, 그랬으면 좀 돼.
다 갖고 해.
조금 대구서 조금 먹어보지.
아까 남은, 아까 먹다 남은 이 홍어하고, 홍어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홍어. 아, 또, 이 또 술을 부르는 또 이 안주가 또 나왔네, 이거 또. 홍어. 아, 나 이거.
홍어가 별미인 것 같아.
한잔 할게요.
그치?
음. 홍어에다가
라면을 싸서
라면을 싸가지고 이렇게 홍어에 라면을 싸서 먹어볼게요. 음.
개발, 개발하는 거 아니야?
야, 음, 괜찮다.
또 신메뉴?
음?
<laughs> 홍어라면.
홍어라면. 홍어라면 괜찮아요. 아, 음?
근데 신메, 신메뉴 치고는 홍어가 비싸서 <laughs> 안 될 것 같아.
딱 좋다. 어? 이제는 점점 겨울이 깊어지면서 기온이 점점 점점 마이너스 영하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지난번 태기산 갔을 때만 해도 이 정도 추위는 아니었는데 이 봉화산의 추위는 지금 그때보다도 훨씬 더 너무너무 추운 것 같아요. <laughs> 지금 텐트가 다 얼어붙었어요 지금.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저녁 시간 즐겁게 보냈고요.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그만 저희들 잘게요. 예, 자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잘게요. 좋은 아침입니다. 어우, 지금 시간은 한 일곱 시 반 정도가 넘어서고 있고요. 이제 일출이 시작돼야 될 시간인데 지금 뭐 보시다시피 하늘에 구름들이 많이 끼어 있어 가지고요. 그렇게 청명한 일출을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어제 저희가 정상에서 내려왔던 이 길들이 보이고 있고요. 이제 환해지니까 앞에 조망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예, 이렇게 소양호도 보이고 여러 산들이 굽이굽이 펼쳐져 있습니다. 아, 아침이라 그런지 기온이 너무 떨어져서 정말 춥습니다. <laughs> 많이 추워요. 예, 텐트 정리하고 예, 철수 준비할게요. 어떻게 접었네? 에어매트 그거 접기 힘든데? 어?
몇 년 차인데
그거 접기 힘들어.
힘든
근데 껍데기가 안 들어가네. <laughs> 잘 집어넣어봐.
아침부터 기운 빼고 있다.
저희가 어제 하루 머문 자리 깨끗이 치웠고요. 예, 주변에 흔적도 없이 예, 말끔하게 다 치우고 그러고 갑니다. 하, 이제 일출이 해가 어느 정도 떠올랐는데요. 뭐 구름이 너무 많이 껴 있어서 뭐 해가 제대로 보이지도 않네요. <laughs> 이제 텐트 정리 다 마치고요. 주변 정리 깨끗하게 치웠어요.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눈이 조금씩 조금씩 간간히 눈발이 날리긴 하는데요. 예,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내려갈게요. 저희가 하루 일 박을 했던 박지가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바로 저기 헬기장에서 예, 눈으로 덮여 있어서 헬기장 구분이 안 가는데 여기서 저희가 일 박을 하고 갑니다. 예, 지금 바닥에 눈들이 그대로 있어 가지고요. 하산길이 불안불안합니다. 아이젠도 안 갖고 와가지고요. 예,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히 잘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정상에는 암석들이 많이 형성돼 있어 가지고요. 아, 정말 경치가 너무나 수려합니다. 예, 지금 뭐 이쪽에서는 지금 거의 뭐 내려, 내려가는 길이 너무나 직각이다 보니까 예, 지금 어렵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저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Hadn't counted on love for Christmas.
어휴, 예, 어휴.
This caught me right off guard. But I ain't complaining, it's a wonderful present. A gift that comes in the shape of a heart, and I'm falling just like these snowflakes tumbling down, round and round. I'm
이게 눈이 살짝 덮여 있으니까 이 경사도가 엄청 미끄럽습니다. 지금 몇 번을 지금 막 미끄러지고 넘어지고 그러고 내려가고 있어요. <laughs> 네, 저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우, 이렇게, 어, 이렇게 미끄러워요. 이렇게. 와, 어, 어,
much to
네.
a place
아, <laughs> 네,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요. 야, 아, 네.
예, 하산길이 이제 반 정도 내려왔고요. 어제 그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구암리 주차장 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는 또 요 삼거리부터 들머리까지는 거의 뭐 응달지대, 예, 음지만 있다 보니까 눈이 완전히 얼어 있어요. 눈밭이. 그래서 좀 더 조심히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오, 완전.
네, 저희들 하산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어제 시작했던 들머리인 구암리 주차장으로 내려왔는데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날씨도 너무나 좋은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산 하나를 백패킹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